어, 대구에 좀 늦게 왔죠? 예, 늦게 오신 온 만큼 저희가 여러분들 즐겁게 해드리려고 최선을 다했으니까요. 재밌게 보시고 영화 재밌으면 인터넷에 별점 하나씩 더 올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차형사 강지환입니다. 아, 이렇게 주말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 대구 온 첫날인데 계속 여러분들이 이렇게 관객석을 꽉 채워주셔가지고 저희 너무 기분 좋게 무대인사 드리고 있습니다. 영화 그럼 재밌게 보시고요. 저희도 열심히 홍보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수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자리가 꽉 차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영화 보시면서 많이 웃으시고 기분 좋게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홍보 열심히 할 테니까 도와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영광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영화 이렇게 많이 보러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홍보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주변 분들한테 뭐 가족분들한테 홍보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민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대구 영화관 분위기가 정말 열, 열성적이라 정말 기분이 좋고요. 저희 영화 정말 재밌으니까 즐겁게 웃으시다 돌아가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저희 영화 많이 홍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이렇게 열렬히 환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저희 영화 재미있게 보시고 또 꼭 재밌다고 주변 분들에게 소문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오늘 대구에 온다고 특별히 핫핑크로 티셔츠를 맞췄어요. 저희 예쁜가요? 그래서 저희가 약 삼 초간만 저희의 뒤태를 보여드릴 거예요. 지금부터. 여러분 카메라 꺼내세요. 카메라 꺼내시고 지금부터 삼 초만 보여드릴게요. 자, 뒤 돌아볼까요? 자, 저희의 D라인 포즈를 잘 봐주세요. 하나, 둘, 셋. 네, 다시 앞으로 돌아주시고요. 저희가 지금 그냥 갈 수가 없죠. 그래서 저희가 감독님 직접 사인하신 시나리오와 사인 포스터 그리고 포토타임, 포토타임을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열심히 어필을 해주시는 분을 직접 지정해주세요. 유립장, 유립장 나오세요.
B열 두 번이요.
B열의 구 번, B열, 아, C의 육 번, B의 육 번 나와주세요. 아, 죄송해요. C의 육 번 나와주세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환호 속에 사인 포스터 증정과 free hug 시작하겠습니다. 앞으로 와주세요. 네, 선물은 성유리 씨께, <laughs> 사인 시나리오본 감독님께. 자, 인사. 네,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차형사 두 번, 세 번 보시면 더 빵빵 터지실 테니까요. 예, 오늘, 네, 감사합니다. 오늘 영화 보시고요.